근데 저 진짜 그거 하라고요? 안녕하세요. 수학의 모든 것의 강창원 쌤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요즘 유튜브로 수학 영상을 만들어서 활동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구독자 수가 확 느는 거예요. 이게 뭔 일인가 봤더니 요즘 동화 빙고 게임이라는 게 SNS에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고맙게도 졸업생들이 거기에 절 홍보해 주어서 구독자가 며칠 만에 확 올랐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제가 졸업생 빙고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부터 졸업생 빙고 영상을 찍어 올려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처음에 나왔던 빙고 있잖아요. 그거 한번 보시고 다 같이 빙고 한번 완성해 보시지요. 그리고 이 빙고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학교 근황도 알려주고 소통하고 싶은 마음에 학교 사진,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보셨으면 제가 이제 그 영상들 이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벚꽃 폈을 때 벚꽃길에서 사진 찍은 적 있다? 지금 마침 벚꽃이 참 아름답게 폈습니다. 여기서 찍은 분들 많이 계시죠? 벚꽃뿐 아니라 학교 곳곳에 여러 꽃들이 피어서 한참 아름다울 때입니다. 아쉬운 건 지금 코로나19로 온라인 개학으로 학생들이 학교에 없어요. 지금 여학생반에서는 수업 시간에 사진 찍자고 나가자 나가자 한참 이야기할 때인데 어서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코로나19 건강 잘 챙기시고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재수의자 안다? 재수의자? 그런 게 있나? 저는 사실 몰랐어요. 학교에 있으면서. 그런데 알아봤더니 두나미스관과 송악관 사이의 벤치를 이야기하는 거더라고요. 앉으면 재수한다? 제가 학교에서 앉은 분들 많이 봤는데 어떠신가요? 소문이 사실인가요? 저는 아직 그 근거는 확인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야자 시간에 벤치에 앉아서 1시간, 2시간 앉아있는 학생들 제가 많이 봤거든요. 재수를 했다면 거기 오래 앉아있어서 재수를 하지 않았나? 그건 제 생각입니다. 사실 저도 동화고등학교 나왔잖아요. 제가 학교 다니던 20세기에는 두나미스관, 송악관, 벤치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열대라고 아시나요? 저는 여기 앉아서 친구들하고 잡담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저도 지금 여기 앉아봤어요. 저는 뭐 괜찮겠죠? 세 번째, 8시 지각해서 비전관 지하에 가봤다? 9시 등교가 생기기 전에는 7시 40분 등교했어요. 고3은 7시 15분까지 등교했습니다. 그러셨던 분들도 계시죠?
지각을 하면 처음에는 정문에 있는 농구장에 세워둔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날씨가 춥고 오랜 시간 서 있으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지각한 학생들을 이 비전관 지하 독서실의 입장에서 자습을 시켰습니다. 지금은 8시 50분까지 자율 등교입니다. 사진 보면 지하 독서실 굉장히 많이 바뀌지 않았나요? 학생들 공부하기 좋은 환경으로 바뀌었고, 여러분들 시대의 자율학습 지하 강당은 어땠는지 한번 비교해 보세요. 네 번째, 황금산 올라가 봤다? 이거는 우리 학교의 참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아파트 단지들 속에 있는 학교는 참 답답한데 저희 학교는 황금산 자락에 있고 넓은 공간을 활용하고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정상까지 30분 정도면 올라갈 수 있었으니까. 저도 학교 다닐 때 날씨 좋은 날이면 학교 선생님이 얘들아 학교 황금산 올라가자 해서 올라갔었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수업 들었던 즐거웠던 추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부터 오는 신입생들은 그럴 수 없을 것 같아요. 안타까운 점은 다산 신도시가 생기면서 황금산에 큰 도로가 생겼습니다. 이제 산에 못 올라갈 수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 황금산 올라가서 사진 찍거나 수업 들었던 이야기들은 옛날 추억으로만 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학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 혹시 옛 학교 다니던 기억 나시나요? 영상을 통해서 고등학교 다니면서 힘들었던 기억, 안 좋았던 기억들 다 잊어버리고 고등학교에 좋았던 기억들만 가슴에 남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졸업한 여러분들이 가끔 학교에 찾아와주고 학교에 이러이러했던 좋았다 웃으면서 선생님들 찾아오는 모습 보면 굉장히 좋거든요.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하고 나가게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옛 기억 잘 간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영상 보면서 댓글에 궁금한 학교 근황 뭐 이런 건 어때요? 라고 질문해 주시면 제가 추가로 영상 만들어서 자주 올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이 멘트를 하게 될 줄이야. <laughs> 제 촬영을 도와주시는 실장님께서 제게 강제 공약을 걸게 하셨습니다. 자, 구독자 1000명 달성 시 저 박새로이 머리 합니다. <laughs> 근데 제가 테레비가 없어서 제가 인터넷으로 박새로이 머리를 봤거든요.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쨌든 일주일 안에 공약 제가 확실하게 걸게요. 일주일 안에 구독자 1000명 되면 저 강새로이 합니다. 영상 여러분 구독 눌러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 진짜 이거 하라고요? 이게 짧아야 되잖아. 아니, 나 못하겠는데.